먹고 살기 위해서 뭔가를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. 약간 이제 극단의 상태까지 이제 갔을 경우에는 두 가지가 굉장히 중요해. 안녕, 자소서클라우드 상담실의 권준영이야. 오늘 준비한 사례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라고 이야기한 학생의 사례를 한번 같이 얘기를 해보려고 해. 어떻게 보면 취업 관련된 상담을 해보면 한 20% 정도의 학생들은 결국 어떻게 살아야 될지 모르겠다. 그게 뭐 노력을 안 했다가 아니겠지. 그래서 유사한 사례니까 혹시라도 해당되거나 주변에 그런 친구들 있으면 같이 보고 이 고민을 함께 나눴으면 좋겠어. 자, 그러면 스펙이랑 취업 목표 먼저 한번 살펴볼까? 지방사립대의 디자인학과를 전공을 했다. 세부 전공은 여러 가지로 복수로 다뤘다고 하더라고. 학점은 3.03. 그리고 뭐 중간에 너무 많은 그런 상황들이 있어서 지금은 한국 나이로 31살 여학생 이고, 그 다음에 토익은 775점이 있고, 뭐 말하기 성적은 따로 없고, 그리고 뭐 수상 관련해서는 지역 공모전 관련해서 지역에서 조금 이제 소규모로 진행된 거기에서 참가상 위급의 상을 2번 정도 받았다. 그리고 학내 소소한 활동이 있는데 뭐 임원 같은 건 안 했다. 딱 여기까지야. 근데 이제 스펙보다 훨씬 더 중요한 거는 이제 뭔가 고민이나 목표겠지. 그래서 고민이나 목표도 다시 한번 보면 디자인을 살리고 싶지 않다야. 취업은 하고 싶은데, 그러니까 먹고 살기 위해서 뭔가를 하고 싶은데 디자인은 자신도 없고 사실 뭐 질리기도 했고 그래서 별로 하고 싶지 않다. 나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, 어떤 길로 나아가야 하는가에 대한 고민이었어. 그러면서 이제 살짝 얘기한 건 그래도 행정, 정확히 뭔지는 모르겠지만 행정 쪽 일을 하면 좋을 것 같다 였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아. 자, 우리가 전체적으로 정량적 스펙과 경험적 스펙에 대한 점수 배분을 좀 한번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, 두 개 다 똑같이 50점을 줄 수밖에 없을 것 같아. 사실은 뭐 냉정하게 보면 조금 더 이제 낮게 볼 수 있는 부분도 있겠지만, 뭐 응원, 또 이 학생이 또 치열하게 고민한 걸 담아서 각각 50점이라는 걸 담고 자기소개서, 면접, 뭐 이와 관련된 고민으로 넘어가 보면 좋을 것 같아. 자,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자기소개서 관련된 걸 좀 달라 그랬단 말이야. 뭐 썼던 거라든가 고민한 거. 근데 이 친구가 나한테 준 게 한 10자 정도 돼. 그게 뭐냐면 제대로 써본 적이 없음, 유유, 뭐 이런 거였다. 물론 이런 경우에는 진로부터 정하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. 어떤 방향으로 취업을 할 것인가가 정해졌을 때 그때 물론 정해지긴 할 거야. 대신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느 정도 정해졌거나 사실은 이제 불가피하게 갈 수밖에 없는 길이 딱 있는 거야. 그랬을 때 어쨌든 이 자기소개서를 빨리 넘어가기 위해서는 8개의 해결이 필요하다라고 내가 얘기를 하고 싶어. 그게 뭐냐면 내가 진짜 가고 싶은, 혹은 가야 되는, 혹은 갈 수밖에 없는 세 개의 기업의 회사 지원 동기 일단 만들어 놓기. 그 다음에 뭐 그게 성격이 됐든 뭐 분석이 됐든 다 상관없어. 어쨌든 나를 둘러싼 강점 3가지. 여기에 직무에서 뭘 할지에 대한 직무상 포부 하나, 그리고 가장 도전적이었고 성공적이었던 경험. 이렇게 하면 이제 8개잖아요, 그지? 마음이 급해서 어느 기업 자소서 쓰고 뭐부터 하고 이럴 게 아니고 일단 한 500자씩 내가 말한 8개를 유튜브를 보든 인강을 보든 책을 보든 믿을 만한 루트나 쉬운 루트를 가지고 빨리 정리를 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. 이 조언을 꼭 전달하고 싶어. 면접과 관련된 걸 또 물어봤단 말이에요. 이제 자소서 물론 뭐 약간 좀 아이러니하긴 하지, 자기소개서는 안 냈는데 면접. 근데 이제 디자인 전공이다 보니까 이런 경우가 이제 있었던 거야. 그래서 이제 면접 경험이 있느냐 혹은 면접에서 뭔가 답변했던 게 있느냐 하니까 디자인 관련 회사 면접에서 이제 2번 정도 면접을 본 적이 있대. 근데 뭐 무슨 답을 했었는지 기억도 안 나고 덜덜덜 떨면서 자신감이라는 게 아예 없는 상태로 봤던 기억만 있다. 뭐 이렇게 얘기를 했다 이거야. 사실은 우리가 이건 좀 심각하게 볼 필요가 있는 게, 그래도 전공했던 걸 가지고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이랬다는 건, 예를 들어서 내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뭐 행정, 뭐 사무, 뭐 인사, 뭐 아니면 뭐 영업 이런 걸로 가는 순간은 아예 말을 할 수 없다가 돼. 그렇기 때문에 너무 뭐 어떤 목표를 가지고 세울 게 아니라 요즘에 온라인, 오프라인 기반으로 면접 관련 스터디 여러 전공자들 그냥 초보자들이 모여서 우리 한번 해봐요, 1분 자기소개 이런 스터디 엄청 많단 말이야. 너무 뒤에 하려고 하지 말고 빨리 실행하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다는 걸 이제 이 학생과 또 이 유사한 학생들에게 조언을 하고 싶어. 취업과 관련돼서 성공 실패 사례들을 정말 넉넉하게 수천 건 이런 걸 보면서 어떤 걸 느끼냐면, 이렇게 정말 약간 이제 극단의 상태까지 이제 갔을 경우에는 두 가지가 굉장히 중요해. 우선 첫 번째는 어떤 게 지금 나에게 확률이 제일 높은가에 대한 정확한 진단이 필요해. 물론 하고 싶은 거 중요하고 그 다음에 내 자아를 실현할 수 있는 거, 근본적 경험 다 좋지. 물론 뭐 그런 것들이 다 결부될 수는 있을 거야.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학생과 유사한 정도의 상황이다 라고 하면 그래도 나한테 지금 확률이 제일 높은 게 뭔지에 대한 정렬은 돼 있어야 돼. 아, 일단 내가 지금 하면 제일 일단 달성할 수 있는 확률이 높은 게 1위가 뭐고 2위가 뭐고 3위가 뭐고, 이 작업이 안 되는 상태에서는 합리적 의사결정을 할 수 없다. 이게 있고, 두 번째는 10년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져. 그 이전에 어쨌든 뭐 지겨워서 못하겠어서 단절되는 순간 진짜 큰일 나는 거야. 이 학생이 만약 7년 뒤에 그만뒀다고 생각해봐. 그러면 이제 38에 이제 업종 전환을 해야 되고 막 이제 최악의 상황이 되는 거지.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 관점에 맞춰서 의사결정을 할 필요가 있어. 그렇게 본다면 이 학생에겐 사기업에 대한 거 완전히 접자 이거야. 사기업에 대한 거 완전히 접고, 그래도 확률이 높고 그래도 좀 지속할 수 있는 행정이라는 얘기를 했으니까 공공기관이랑 공기업 혹은 뭐 일부 협회 이런 채용에만 딱 몰입해서 내가 어떤 결과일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할 필요가 있고, 공기업 공공기관 준비를 할 때는 어느 정도의 자격증이나 시험 준비가 필요하니까 그 준비 기간 동안 계약직도 좋고 아르바이트도 좋고 아주 중소기업, 아주 작은 기업도 좋으니까 거기에서 행정 경험이나 사무 경험을 병행하면서 결국 궁극적 목표는 한 2년 안에 공공기관을 진입한다는 목표를 가지고 그렇게 하는 게 디자인적인 것도 조금 살릴 수 있고 뭐 여러 가지를 좀 고려할 수 있는 최고의 의사결정이다 라고 나는 그렇게 조언을 하고 싶어. 해커스잡 유튜브는 언제든지 너희들의 고민을 해결하기 위한 컨텐츠로 가득 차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를 마구마구 눌러서 좋은 정보를 가져갔으면 좋겠어. 그러면 나는 또 다른 사례를 가지고 만날 수 있도록 노력할게. 다음에 보자고. 안녕.